기본적으로 여기에 볼륨감이 조금 더 살아난 것 같긴 해요.
음, 음.
그죠? 아까보다는? <laughs> 왜?
아, 왜?
왜?
아니야.
그 윤상준 심폐소생술.
자.
아니 왜 그 연예인분 중에 구씨인데 왜 머리 없으시고 DJ 하시는 분
구독과 좋아요.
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스튜디오 비플러스입니다. 오늘의 심폐소생술.
자, 오늘 심폐소생술 할 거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많이 망가졌거든요.
<laughs> 자, 오늘의 심폐소생술 대상은 바로 저입니다.
이겁니다.
저.
그렇습니다.
사실 제가 약 4, 5개월 전만 해도 거의 100kg에 육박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저런 뭐 삶의 어떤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살이 좀 빠졌습니다. 제가 키가 188입니다.
좋겠다.
<laughs> 이게 빠지고 나니까 약간 이 옷발도 좀 잘 받는 것 같고 100kg일 때보다 좀 나니까 이게 마치 사춘기처럼 좀 제 자신을 좀 꾸미고 싶어지더라고요.
갑자기 2차 성진이 오셨어요.
2차 성징이요? 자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보다는 이 꾸민 경력이 조금 더 있습니다. 딱 보면 또 이제 머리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눈썹도 자기가 이렇게 정리도 좀 이렇게 하고 약간의 비비크림도 좀 발라져 있는 상황입니다.
톤 정리.
예, 톤 정리.
톤 정리.
저는 좀 그런 것과 지금까지 멀게 살아왔으나 앞으로는 이 사춘기를 맞이하여서 조금 더 깔끔하고 젠틀하고 약간 댄디한.
그렇죠. 그래서 이 친구가 나름 꾸민다고 꾸미는데 좀 아쉬운 게 많아요. 좀 사람이 돼 만들고 싶어서 심폐소생술을
야, 뭐 내 고민이야? <laughs> 자, 이 친구가 저를 어디까지 심폐소생할 수 있는지 그럼 네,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.
일단 씻고 오세요. 예.
제가 지금 클렌징 폼으로 빡빡 닦고 왔고요. 그 다음에 머리도 지금 감고 왔습니다. 아직 안 말렸는데
자, 일단 좀 면도를 해보세요. 오우, 오우.
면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잘생겼다. <laughs> 와,
메리 크리스마스! 호호호!
진짜 족같다.
<laughs> 아니, 그 족같다 하면 못 쓰잖아.
아, 여러분, 제가 틈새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면도를 하시기 전에 날 면도기를 쓸 때는 면도를 하기 한 3분 5분 정도 전에 뜨거운 물에다가 면도기를 담가 놓으세요. 면도기를 담가 놓으면 이 날이 뜨거운 물 때문에
말해, 왜 듣고 있어? 날이 부드러워진다고?
날이
아, 날이 좀 좋아져서?
그지?
요즘 또 날이 좋아졌으니까. 왜? 아니, 썸네일 그거 한번 하자. 이게 더.
이렇게 좋아. 됐어, 됐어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야, 너 진짜 잘해라. 이거 진심이야.
아니, 네가 처음 해봐서 그래. 진짜 별거 없어.
진짜 이거 지금 컨텐츠는 알았고 일단 내 눈썹에 집중해.
아니, 난 맨날 해. 아, 자, 우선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진짜, 아니, 설명할 거야.
아니, 저 웃길 생각하지 마, 진짜로. <laughs>
자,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이 가운데에 붙어 있는 거를 좀 떼주고 주위에 있는 잔털 이런 거를 먼저 정리를 해줄 건데요. 걱정 마세요. 자, 우선 가운데를 좀 떼주고요. 아프면 말하세요. 세수를 하고 나면은 얼굴도 약간 그 뜨거운 물에 불러 있어서 그럴 때 눈썹도 해줘야 돼. 야, 피난다.
미친 새끼.
조금 아프다.
안 아파.
아프면 말하라며.
아, 자, 중간 점검.
오, 오, 야, 너, 야, 미대생 맞네.
훨씬 깔끔하다니까. 자기 한번 보여드려, 이렇게 한번.
배기 싫을 것 같은데.
<laughs> 자, 참 잘생겼죠. 자, 반대쪽도. 아, 눈 좀 감아.
아니, 야, 눈을 그렇게 벌리는, 아, 아파.
아니, 생긴 게 좀 다르다, 눈썹이 원래.
동공이 많이 흔들리는 것 같다. 아, 근데 깔끔해졌다.
아니, 깔끔해졌어. 너가 약간 오른쪽 눈은 이렇게 생겼는데 왼쪽 눈은 좀 더 평평해.
아, 근데 뭐, 아, 근데 차이나 보이잖아. 너무, 진짜 깔끔하네.
아, 훨씬 낫다. 깔끔하다, 야.
여러분 진짜 깔끔해졌습니다.
아.
야, 피난, <laughs> 야, 피난. 자, 여러분 제가 세수하고 왔는데 <laughs> 여기 빨개진 거 보이냐?
<laughs> 아, 어디가 빨개?
아, 아파. 스킨 이렇게 바르면 됩니까?
아, 스킨은 바를 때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듯이 해야 돼요.
아, 그래요?
왜 다 바르고 물어봐 그거를. 자,
그럼 바르기 전에 말해주었어야지.
이렇게 스킨을 짜. 따라해, 따라해.
아니, 또 해?
아니, 그냥 손만 따라해. 짜. 나 이렇게 비벼. 그 다음에 여기 놓고 그리고 이렇게 위로 올려.
이렇게?
이렇게 바깥 위로 바깥쪽으로 올리듯이 쓸어. 그러니까
이제 스킨이 없으니까 다시 해볼게.
안쪽에서 바깥쪽 위로 올려주듯이.
그런 다음에 안쪽에서 바깥쪽 위로 올려주지?
그 다음에 좀 제대로 좀 바르세요.
아, 이거 잘 올려주잖아.
아, 그러니까 이 코 사이랑 이런 데 발라줘야지. 그리고 이렇게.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마 발라봐. 이렇게 바르면 안 돼요. 이마는 이렇게 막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마는 위아래로만.
이렇게? 이렇게?
<laughs> 그지? 이마를 양옆으로 이렇게 쓸게 되면은 주름이 더 깊어진대요.
아, 주름 안 되지.
아, 위아래로 하니까 왜 또 옆으로 하고 있어?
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할 건 없지, 내 이만데.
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톡톡 스며들게. 자, 사실 지금 이 머리 상태가 굉장히 잘라야 돼요. 너무 길어. 일단 뭐 최대한 깔끔하게 제가 한번 가르마를 살짝 타드리겠습니다. 앞머리 가르마. 저도 미용사 누나한테 들었는데 가르마를 탈 때 그냥 이렇게 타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타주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가르마를 여기는 한 이 지점인데 여기는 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.
응.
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머리를 가르마를 타시면은 얼굴이 더 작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! 조심 좀 하세요, 조심 좀. 야, 덥다. 뜨거운 바람 계속 하니까.
그러니까 나도 더
아, 뜨거워!
이걸 이렇게 띄우고 아래는 이쪽으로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자, 한번 보세요.
<laughs> 왜 웃어?
아, 괜찮네.
자, 비비크림을 통해서 tone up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저를 딱 이렇게 반 해가지고 반만 일단 칠해주세요.
볼에 바람 좀 넣어주세요. 이것도 아까 스킨에 바를 때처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, 아래에서 위로 너무 허해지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렇게 저도 유튜브를 하다가 이렇게 바르기 시작해봤는데요. 확실히 달라.
저희 같은 이제 완 오징어도 약간 준 오징어로 됐나요?
됐다. 됐어, 됐어. 아, 일단 거울 보지 말고. 왼쪽과 오른쪽이 확연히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. 일단 피부 톤이 많이 정리가 안 돼 있는 왼쪽이랑 다르게 이쪽은 대체적으로 이제 피부 톤이 정리된 걸로 많이 보이거든요. 이쪽만 보면은 그냥 일반인인데 이쪽만 보면 약간 아이돌?
아이돌? 거울 봐도 되나요?
한번 보세요.
<laughs> 아니 너무 하얗게 하면 어떡하냐. 이건 거의 아니 가부키 화장하면 어떡하냐.
이쁘구만. 너무 허해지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제일 중요해요. 제일 중요해요.
아니 이거 거의 귀신을 만들어. 머리를 그리고 다 눌러놨냐 이거를.
<laughs> 왁스 다 했는데.
아 왁스타일.
아니야, 근데 네가 지금 반쪽만 해서 어색해서 그래.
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어떻게 받아야 돼 그거를?
<laughs> 그냥 한 거야 이거.
나 웃기려고?
<laughs> 네.
되게 묘하다. 이렇게 뭔가 남의 얼굴을 이렇게 발라주는 게 나도 처음이잖아. 막상 이렇게 발라주니까 되게 좀 너랑 오래 친구기도 하고 이렇게 네 얼굴 가까이서 이렇게 발라주니까 되게 좀 불쾌해.
나는 쾌라고 생각하냐?
오, 딱 좋다.
아, 왜 그러는 거야 너?
어, 왜?
왜 그래?
아, 아니야.
아, 너 뭐 똥 바르는 거야?
아니야. 아이, 아, 어. 봐봐. 오, 진짜 괜찮아. 진짜 이거 거짓말 안 하고 괜찮아. 그니까.
아니 근데 너무 바른 거 아니야? 아니 얼굴이 새하얘졌잖아.
아, 너가 지금 여기가 밝아서 그렇지 막상 나가면 이 일반적이야.
그 머리가, 아니 머리가 뭐냐 이게 머리가.
아니 그러니까 비비를 바르면 어쩔 수가 없어 이게.
비밀 말하면 원래 머리가 망해? 뭔 개논리야 그게.
자, 이렇게 예쁘게 옷까지 한번 입고 와봤습니다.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. <laughs> 약간 일본 아이돌 같고.
뭐야.
<laughs> 어떻게 오늘 한번 생애 첫 시도를 해봤는데 어떻게 마음에 좀 드세요? 나쁘지 않아.
약간 그 눈썹 정리가 일단 됐고 피부도 확실히 화장을 하니까 좀 피부 톤도 좀 정리가 되고 또 이제 머리는 그렇게 많이 달라지진 않긴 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에 볼륨감이 조금 더 살아난 것 같긴 해요. 그죠? 아까보다는? <laughs> 왜?
아, 왜?
왜?
아니야.
아니 비하 아니야.
맞아. 왜 내가 뭐가?
그 윤상준 심폐소생술.
자, 실패!
<laughs>